안녕하세요, 쵸피입니다. 이번에 업데이트를 통해 가지고 변화된 사실도 있고 이제까지 모은 팁들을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실 때 무기를 복구를 할 때 어떤 무기를 복구를 해야 될지 많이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특히나 거래소에서 구매를 하셔서 하시는 분들이 유용한 팁인데요. 지금 거래소를 보시게 되면 무기가 꼭 여러분들의 무기가 아니어도 됩니다. 그 말은 뭐냐면 비봉을 복구를 하는데 비봉이 필요가 없어요. 비봉을 복구하는 데는 비곤을 넣어도 복구가 됩니다. 그러면 당연히 뭡니까? 싼 것을 넣으면 돼요. 지금 현재 본인의 경험 무기를 복구를 한다. 근데 굳이 본인의 무기만 복구에 넣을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그냥 싼 거를 넣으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싼 물품을 사서 이제 넣으시면 충분히 수리가 되는 상황이에요. 그걸 아셔가지고 어느 정도 가격은 비슷해졌는데 혹시나 모르시는 분이 있을까봐, 혹시나 다른 무기를 만드셔가지고 거래 가능이면 판매를 하고 아니면 내 무기를 수리를 하겠다, 이런 식으로도 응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번 패치를 통해 가지고 사냥터가 3대 사냥터가 자리 잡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예전에는 돼지앙굴, 폭지 요렇게 사냥을 많이 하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변화된 사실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가죽은 소왕굴, 그리고 천은 폭원숭이 왕굴, 철은 말왕굴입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지금 소왕굴에서는 가죽이 나오기 때문에 경험 장비를 같이 파밍을 하시면서 그냥 사냥을 무난하게 돌리기 좋은 장소가 돼버리긴 했어요. 다만 코뿔소가 경험치를 많이 주는 대신 이렇게 잘 죽지 않기 때문에 파티플을 통해 가지고 좀 플레이를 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는 폭 원숭이 왕굴인데요. 폭 원숭이 왕굴 같은 경우에는 개체수가 정말 많고 리젠율이 높고 거기다가 지형 자체가 좋은 장소가 많아요. 삼굴 같은 경우에는 워낙 넓기도 하고 리젠이 많고 개체수도 많고요. 그 다음에 오굴은 지형이 좋고 팔굴이 깔끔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 정도의 사냥터가 좀 산재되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고요. 유일한 단점이 있다라고 하면 천이 나온다는 거. 천이 사실 여러분들이 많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점을 제외하고서는 가장 완벽한 사냥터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세기도 그렇게 세지 않고 경험치도 많이 주고, 그리고 명심하셔야 될 게 이거는 원숭이 왕굴이 아니라 폭 원숭이 왕굴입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무난하게 할 수 있는 사냥터가 또 이제 마랑굴이 되겠죠. 마랑굴에서 6층과 7층 이 두 군데가 효율이 좀 좋은 상황이고 철을 수급할 수 있는 좋은 장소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 마랑굴의 장점이자 단점인 게 PVP가 진행이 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안심을 하고 주무실 때 돌려도 되는 사냥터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몰려가지고 겹사가 일어나게 되면 효율이 떨어질 수 있다는 점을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연달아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지금 현재 반지를 많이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있고 각자의 장단점이 있습니다. 뭐 혈기용 반지 치명, 그리고 이제 파수꾼 반지는 대인방어와 파괴력, 경험 반지가 치명 위력과 치명 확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겸사겸사 아까 말씀드린 대로 소환굴에서 사냥을 하면서 이제 드랍이 된 경험 반지를 만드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거든요. 특히나 이제 레이드 반지가 없으신 분들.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아시다시피 오늘 영상에 올려드렸었잖아요. 3번을 도전해가지고 2번이 박살이 났습니다. 그걸 통해가지고 왈숙의 눈물도 어느 정도 수급을 할 수가 있어서 제 눈물이 대신 흘렀고요. 이 경험 반지 같은 경우에 제가 6강을 도전을 하려고 하다가 실패를 하긴 했지만 이 장비 사전에 들어가 보시게 되면 6강부터 치명 확률이 올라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6강 정도의 경험 반지 이상을 낀다, 9강을 낀다라고 하면 충분히 여러분들이 스펙업이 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한 번은 도전해볼 만하다. 이 경험 반지는 제작 확률이 50%이기 때문에 되는 것도 그렇게까지 안 되지도 않고 왈송이 눈물 작업을 통해서 제작 확률 증가 촉매제도 노려볼 수가 있어요. 가시죠. 네, 2. <laughs> 네, 이렇게 재료가 날아가 버렸습니다, 여러분들. 이럴 수도 있다는 것을 네, 생각을 하시고요. 이번에 왈쑥이 눈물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파수꾼을 올릴 때 제작 증가 촉매제를 무조건 써야 되거든요. 한 개. 경험치 파편, 제발 이러지 마세요. 부탁드립니다. 제작 확률 증가 촉매제 원해요. 아시다시피 이 파수꾼 증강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파수꾼은 존재하지 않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조금 안 좋기도 하고 좀 아쉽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제 파수꾼을 도전을 하실 때는 무조건적으로 제작 확률 증가 촉매제를 쓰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레벨업에 대해서 혹시나 모르실까봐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현재 신수를 강화를 하게 되면 이제 최대 마력이나 최대 체력이나 올라가게 되잖아요. 이 점을 제외하고도 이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상하게 진행을 하면 할수록 레벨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진행하면 할수록 몹이 잡히는 속도가 빨라지고 거기다가 레이드 속도도 빨라지는 것을 느끼실 거예요. 그게 체력 마력이 올라가서도 분명히 있지만 이 점도 무시를 못합니다. 바로 치명 확률과 치명 저항인데요. 치명 확률과 치명 저항 같은 경우에는 동일 레벨 대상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제 퍼센트가 적용이 되고, 나보다 낮은 몬스터를 때릴 때는 훨씬 더 높은 확률으로 치명타가 발생이 되고 치명 저항이 발동이 됩니다. 레벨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내가 벌어들이는 경험치가 동스펙으로 기준으로 해도 조금 더 많이 얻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현재 99렙을 막 찍으신 분들은 현재에서 1신수의 선택은 100호가 유행을 하고 있습니다. 나의 주된 스탯이 올라가도 그렇게 데미지 상승이 크지 않거든요. 이 부분은 나중에 패치가 돼가지고 뭔가 변화가 있을 수는 있지만 현재는 민첩이 얼마나 올라간다, 지력이 얼마나 올라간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백호의 이동 속도가 증가하는 게 조금 더 효율이 좋습니다. 거기다 근거리 딜러인 전사나 도적 같은 경우에는 이속이 좀 중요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지금 99렙을 찍는다라고 하면 100호를 1신수로 선택을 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하루에 5번 할 수 있는 왕의 임무인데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꼭 해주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해당하는 왕궁에 들어가신 다음에 하루에 퀘스트를 받아서 진행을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많은 이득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진행을 할 때 조금 좋은 점을 하나 말씀을 드리면 뭐냐면, 사실 그룹을 하고 있어도 이제 같은 퀘스트를 받는 게 아니거든요. 이제 뿔뿔이 흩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비서를 좀 많이 쓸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시간이 안 그래도 많이 걸리고 5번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갈 때는 비서를 씁니다. 갈 때는 비서를 써요. 그리고 올 때 사실 이제 한 명이 남아있거나 한 명을 마을에 두고 그냥 이제 마을로 귀환을 해서 하면 좋아요. 어차피 이거는 하나만 잡으면 이제 퀘스트가 클리어가 되기 때문에 어렵지 않거든요. 이렇게 비서를 쓰는 것이 아니라 소환을 통해 가지고 비서를 최대한 아끼는 게 팁입니다. 네, 지금 보시게 되면 경험치가 20%에 금전 3000전, 거기다가 재료를 10개씩 주기 때문에 무조건 하셔야 되는 퀘스트예요. 네, 지금 제가 이제 퀘스트를 완료를 하고 소환을 통해 가지고 부여성 왕궁으로 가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한 명이 남아 있어 가지고 소환을 계속해주는 것도 정말 좋은 방법이에요. 그 다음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왕의 상급 밀지, 왕의 2급 밀지, 그리고 왕의 1급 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의상실을 과금을 할 때 랜덤하게 나오는 것이고요. 과금이 들어가는 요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그렇게 추천은 드리진 않지만 혹시나 가지고 있으신 분들이 쓰지 않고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거기다가 내가 혹시나 이런 밀지를 사가지고 재료를 수급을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거를 사용을 하면 바로 넘어갑니다. 파티원도 같이 소환을 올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원활히도 깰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파티원이 같이 올 수 있거든요. 이거 역시도 스펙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제 어차피 데미지가 1이 들어가니까 많이 쳐주는 게 중요해서 같이 하는 게 좋긴 합니다. 그리고 보상 같은 경우에는 상급 밀지는 재료 주머니가 10개, 그리고 2급 밀지는 15개, 1급 밀지는 확인을 못 해봤지만 아마도 20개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나쁘지 않죠, 여러분들. 의외로 나쁘지가 않은 거고요. 그리고 이번에 패치된 활력 율란에 대한 설정인데요. 여러분들이 혹시나 실수를 하실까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소환력 자동 회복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현재 저는 이제 변신 환수가 좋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사냥 때 쓰진 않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 크게 신경 쓸 일은 없긴 합니다. 근데 만약에 변신 환수까지 사용을 한다, 그리고 탑승 환수의 그런 게이지가 떨어진 상태다라고 하면 이걸 30%, 50% 하면 좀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내가 만약에 50%인 상황에서 나머지 활력 율란과 활력수가 없어졌다. 근데 활력가가 남아있는 상태다. 그러면 바로 그냥 활력가를 써버려요. 보통 이거는 0%가 된 다음에 활력가를 쓰는 게 좋잖아요. 근데 지금 1500이 되어 있는데 활력가를 쓰게 되면 1500 수치가 날아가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실 때는 활력과 활력 율란 이런 것들이 몇 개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 최대한 10%를 설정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다음은 이번에 패치가 된 심연의 탑이고, 제가 미리 돌았던 게 너무 후회되던 심연의 탑이에요. 이번 패치로 인해 가지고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심연의 탑의 보상이 정말로 의미가 없다라고 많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재료가 10개를 줍니다. 이제부터는. 일반 재료 상자를 10개를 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꼭 사셔야 되고, 예전에는 금전으로 안 샀어요. 근데 이제는 레이드 입장권, 심연의 탑 입장권은 꼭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요걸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재료를 조금 더 얻을 수 있는 방안이 늘어난 상태예요.